혹시 이 또 미당첨 되신 분을 위해서 혹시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 이 마음 풀라고 혹시 태진 씨의 표정과 함께 보여주실 수가 있을까요?
네.
준비된 소품 있잖아요, 저희 감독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혹시 오늘 못 받은 분들을 위해서 그 소품으로 한번 이 미안한 마음을 달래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귀여운 이 미안한 마음을 이 네 중에 하나만. 다요?
다 해요.
<laughs> 아, 많이 그래야 화가 풀릴 것 같아요. 우리 당첨 못했는데 이 마음을 원해요.
같이
저도 같이.
지금 옆에서 어디 자꾸 너도 같이 해. 같이 해 둘이.
일단 태진 씨 먼저. 예. 아, 야, 어떻게 미안해요. 다 못 드려서 미안해요. 네, 2층, 네, 미안해요. 국내 최초, 네, 괜찮다고. 자, 우리 토끼가 왔어요. 끼고요, 미안해요. 자, 자, 괜찮습니다. 너무너무 또 소품입니다. 이거는 진짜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우리 멋진 화관인데. 야! 와, 분위기가 달라졌어요. 제스처 달라졌어요. 젠틀맨스럽게. 너무 멋있어요, 왕자님. 자, 왕자님을 만나면 네, 공주님을. 자, 엔딩입니다. 이야. 40분 맞추네요. 죄송합니다. 와! 사랑해요. 축하해요. 아, 너무너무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아, 또 이런 마음을 전달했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으셨죠? 우리 태진 씨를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